네, 에버그린 찬양대와 함께 가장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하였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자고 일어나면 수십 명, 수백 명씩 테러로 죽어가는 참으로 혼란스러운 이때 우리의 기대와 소망을 오직 예수께만 두게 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에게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귀히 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람들의 마음속엔 기대하고 기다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불신자들에게는 그 기대와 기다림, 소망을 자기 자신에게 둡니다. 그리고 만일 자기 자신이 그것을 이루지 못한다면 자기 대신 그것을 이루어줄 수 있는 다른 사람에게 그 기대와 소망을 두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신자들은 다릅니다. 저희들은 저희 자신도 아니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의 기대와 소망을 오직 하나님께만 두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신자들의 마음속엔 이처럼 기대하고 또 기다리고 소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내 눈으로 보기를 원하고 또 내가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내가 문제가 있다면 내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방식으로 그 문제가 해결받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이 바로 이와 같은 심정이었습니다. 요한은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아주 오랫동안 주님을 기다렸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주님이 오셨고 요한은 주님이 오신 것을 누구보다 기뻐했습니다. 그러던 중 시간이 흐르고 요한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할 수 없이 감옥에서 자기의 제자들을 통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요한의 내면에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누구보다 주님을 메시아로 믿었고 또 기다렸던 요한의 믿음이 잠시 흔들렸던 것입니다. 요한이 보기에 예수님이 하시는 그 행보가 자신이 기대했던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가 기대했던 메시아상이 아니었던 거죠. 이런 요한에게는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분명한 답이었습니다. 답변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런 일종의 의구심 중에 있는 요한에게 구약의 말씀을 들어서 바로 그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가 바로 자신이 맞다는 것을 분명하게 천명하십니다. 세례 요한뿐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이 들고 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우리는 어떻게 다시 확신과 소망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세례 요한에게 일어난 그 문제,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한 예수님께서 주시는 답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본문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세례 요한의 질문이 있고 나머지 하나는 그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있으십니다. 먼저 요한의 질문의 내용은 이것입니다. 과연 예수님이 구약 성경에서 예언된 구세주 메시아가 맞나 하는 질문입니다. 이러한 요한의 질문은 당황스럽습니다. 질문의 대상이 누구죠? 예수님이라는 것 때문에 일단 당황스럽고 또 질문의 내용이 어떻게 보면 상당히 경박스럽기 때문에 당황스럽습니다. 제가 만일 저희 교회 목사님들께 가서 목사님, 저는 목사님이 정말 저희 교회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목자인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묻는다면 정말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이런 질문은 저로서 목사님께 혹은 세례 요한으로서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질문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못 믿겠다는 뉘앙스가 가득한 거죠. 이와 비슷한 질문을 바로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를 당혹스럽게 하는 것은 이 질문을 하는 사람이 가롯 유다나 도마가 아니라 세례 요한이라는 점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성경 퀴즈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 사람보다 큰 자가 없다라고 예수님께 그러한 정말 좋은 평가를 받았던 사람은 누구일까요? 예, 세례 요한입니다. 그랬던 세례 요한은 그만큼 그의 생애는 특별했고 또 위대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구세주라는 것을 누구보다 먼저 알아봤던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있을 때 예수님이 자신을 향해서 걸어오시는 모습을 보고도 단번에 메시아이심을 알아본 선지자입니다. 아니, 그보다 훨씬 전에 이 요한이 엄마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을 때 이제 갓 성령으로 잉태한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찾아오자 어떻게 됐었죠? 예, 요한이 뱃속에서 막 뛰놀았던, 주님의 오심을 기뻐서 뛰놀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요한이 이제는 자라서 어른이 되자 일찌감치 광야로 나가서 그의 전 생애를 드리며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누구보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일찍 알아봤고 또 누구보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있었던 세례 요한입니다. 그랬던 세례 요한이 흔들렸던 것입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 다시 말해서 세상의 모든 사람 중에 가장 큰 자라고 일컬을 정도로 이 위대한 신앙을 가지고 있고 또 신실했던 그러한 요한이 자신의 연약함을 어떤 이유에선지 드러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례 요한의 내면에 도대체 어떤 문제가 발생했기에 예수님께 대한 이러한 일종의 의구심을 가지게 된 것일까요?
세례 요한은 자기가 평생을 들여서 기다리고 또 오실 길을 예비한 메시아는 속 시원하게 이 세상의 모든 악을 깨끗하게 정리하는 해결사로, 곧 심판자로 기대했던 것입니다. 요한이 악인들을 향해 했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이제 곧 하나님의 진노가 임박한다. 보라, 나무를 찍으려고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서 대기하고 있다. 이러한 말들은 요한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라면 당연히 예수님이 오시면 동시에 악인은 모조리 심판을 받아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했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요한이 생각하고 기대했던 메시아는 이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케하사 알곡은 모아서 곳간에, 그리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영원한 불에 태우실 심판의 메시아였던 것입니다. 특별히 자기 민족 이스라엘이 처해 있던 정치적인 상황 속에서는 예수님이 오심과 동시에 자기 민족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될 것이라는 기대도 요한이 충분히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3년간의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아무도 알아봐 주지 않고 알아볼 수도 없는 점점 후미진 곳으로 다니시면서 눈먼 자 하나를 고쳐주십니다. 또 병든 자 한 명을 치료해 주십니다. 또 죽은 자 몇 사람을 살려주십니다. 요한이 가만히 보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 악인에 대한 심판과 멸망을 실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치료와 회복과 구원을 베푸신 것이었습니다. 자기의 기대와 달랐던 예수님의 행보, 즉 악인에 대한 악에 대한 심판이 아니라 자비와 긍휼의 사역들이 요한으로 하여금 의구심을 갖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요한이 처한 냉정한 현실이 요한의 발목을 붙잡습니다. 요한은 지금 꽤 오랫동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이 사방이 벽으로 둘러싸인 감방 안에서는 당연히 예수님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차갑고 이 냉정한 이 현실, 자신의 발목을 쥐고 있는 족쇄는 예수님에 대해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그 따스한 온기들을 점점 잃어가게 했을 것입니다. 외롭고 잔인한 감옥에서의 홀로 하는 투쟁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소망을 자꾸만 작아지게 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빗나간 기대와 오해, 그리고 그가 처한 이 칠흑 같은 현실의 벽이 예수님이 메시아 되심을 의심하게 했던 것입니다. 요한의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의 신자들에게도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의 의심과 질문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당신은 정말 살아계십니까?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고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안 보이기 때문에 신자들은 그 믿음이 점점 나락으로 떨어져 갑니다. 세상의 유혹과 공격은 너무나도 크고 거대해서 잘 보이는데 그에 비해서 하나님은 보이지가 않는 것입니다. 마치 요한이 갇힌 감옥에서 자신을 올가매는 그 족쇄와 감방의 높다란 벽은 너무 커서 잘 보이는데 예수님이 그 벽에 가려서 보이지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참으로 힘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자들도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이 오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 역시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이 뭔가 빗나갔고 또 뭔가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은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믿음이기 때문에 완전합니다. 그러나 사람 편에서 그들 스스로가 믿음이라고 착각하며 품는 생각과 마음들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믿음과는 전혀 다른 것이 되고 맙니다. 그것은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아니라 그저 내가 바라는 욕망에 불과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마음으로 말합니다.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있는데 이 정도는 해주시겠지. 요한처럼 신자가 정말 하나님이 맞냐고 묻고 흔들릴 때 신자가 찾는 하나님은 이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만들어낸, 자기가 원하는 바대로 움직여주기를 원하는 하나님으로 바꾸어 놓아버린 것입니다. 지니의 요술램프가 주인이 원하는 대로 하지 않으면 그 요술램프는 짝퉁입니다. 그냥 깡통 주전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애초에 우리가 원하고 우리가 원하는 바대로 움직이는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기대와 또 바라는 바대로 메시아상을 그려놓고 기대했던 요한과 또 내가 보고 싶은 모습대로 하나님을 그려놓고 기대하는 오늘날의 신자들 둘 다 하나님에 대한 빗나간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긴 한 겁니까? 아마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다. 나는 분명히 살아있다. 그러나 너희가 원하고 너희가 만들어낸 하나님은 없다. 다시 성경으로 돌아와서 요한이 했던 질문, 즉 예수님이 메시아입니까? 메시아가 맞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은 무엇입니까? 이사야의 말씀입니다. 앞을 못 보던 사람이 보고 못 걷던 사람이 걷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납니다. 세례 요한이 기대한 이 불같은 심판으로 악인을 모조리 청소하고 심판해버리는 메시아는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긍휼의 목자의 모습으로 그 자리에서 구약 예언을 성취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흑암처럼 마치 눈먼 자가 앞을 보지 못하는 것처럼 이 세상에 흑암처럼 보이지 않던 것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빛처럼 환하게 보이게 됩니다. 또 죄로 죽고 병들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치료로 다시 살아나고 그 병이 치유를 받습니다. 어둠과 고통과 슬픔은 사라지고 빛과 기쁨, 생명이 소생하는 바로 그 자리가 이 땅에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행하시는 분이 바로 세례 요한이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렸던 오실 그의 메시아가 분명히 맞았던 것입니다. 아쉽게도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이 대답을 들은 세례 요한의 반응은 더 이상 기록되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23절 바로 뒤에 24절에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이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요한의 믿음이 갈대처럼 이리저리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비록 인생의 연약함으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잠시 흔들리고 또 우리의 믿음이 안개처럼 가리워진다 할지라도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를 정죄하시거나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뒤이어 이어지는 요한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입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자신을 향해 오해와 의심의 눈초리로 자신을 의심했던 이 세례 요한에 대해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으로 확신을 주시고 또 자비와 긍휼로 여전히 사랑을 거두지 않으시는 그러한 자신의 자녀들을 돌보시고 또 연약함을 믿음으로 확신으로 바꿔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는 없으시로다. 아멘. 이처럼 사람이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인 요한조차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이 선명한 이해를 갖고 있지 못했습니다. 요한은 분명히 이 구약 성경을 알았기 때문에 구약 성경에서 계시된 이 메시아의 사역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한에게 오해가 생긴 것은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종조차 여전히 부족하고 모자라다는 것을 세례 요한을 통해서 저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요한의 상황이 이러한데 오늘날의 저와 여러분들, 신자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은 여전히 부분적입니다. 그 파편같이 그 부분적인 것이 또다시 찢기고 나눠져서 기어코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들어내고 맙니다. 이러한 실수를 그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당신이 메시아가 맞습니까? 라는 요한의 질문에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답하고 계십니다. 박윤서 박사님은 그래서 그토록 이 성경 계시를 의존한 사색을 강조하십니다. 인간의 자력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을 아는 데 다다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신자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만들어낸 하나님이 아닌 참 하나님에 대한 바른 신앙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요한이 자신이 갇힌 감방의 높다란 벽 때문에 그 믿음의 눈이 가려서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있을 때 벽 너머의 예수님은 오히려 더 왕성하게 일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힘있게 전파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셔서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이 냉정한 현실, 이 냉혹한 현실의 벽이 안개처럼 우리의 믿음을 가리곤 합니다. 예수님, 당신은 오실 그분이 맞습니까? 하나님, 당신은 살아계십니까? 그때 우리는 온 세상의 창조주요 주관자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쉼없이 왕성하게 운행하시고 또 그 나라는 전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처한 이 현실의 벽이 아무리 높다 할지라도 그 벽을 뛰어넘어서 오늘 우리에게로 거뜬히 성취될 것입니다. 의심에서 더 큰 확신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사랑이 또 그 은혜가 우리에게 가득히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